제가 사미가 마지막을 지켜보겠다.
이 모두를
생명을 앗아가는 돌이여, 녹아내려라.
이슬은 무겁고
다들 이쪽으로 와! 다들 배고파?
제가 필요 사미가 마지막을 지켜보겠다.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제가 사미가 마지막을 지켜보겠다. 제가 필요하십니까?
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습니다.
검은 검집 안에 있으니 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そんなにコソコソしなくてみんなが僕らを見てるよ。
언제나 용기를 약탈하지.
구매 특제 요리야.
선배, 의지를 흐르는 용암이여, 부디 천천히 흘러가거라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구매 특제 요리야.
지시할 수 죽음의 한계가 안부를 묻는구나.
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출력은 제가 돌파구를 열겠습니다.
지시할 사항을 죽음의 한계가 안부를 묻는구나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지시할 수 죽음의 한계가 안부를 묻는구나.
열심히 할게요. 맛있는 거 먹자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제가 필요한 오목은 재물을 원하는 법.
구매 특제 요리야.
そんなにコソコソしなくていいよ。みんなに秘密。
집중.
제가 피보목은 재물을 원하는 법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지시할 죽음의 한계.
이 일격으로 흐름을 바꿔보겠습니다.
궁리할 거야. 궁리하면 안 돼?
武器なら目の前にあるでしょ。諸君、この夜を裏切ることなかれ。
선배, 죄는 생명을 키우고 새 잎을 키워 더러움을 씻어내리니 지금이야말로 모두를 이 위치라고? 야?
お遊戯の時間だよ、モルコ。誰？
いない。みんなが僕らを見てるよ。